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오늘 할 게임은
온타리오 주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라는
이거입니다. 뭐냐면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말하는 코코몽
그런데 없는 것 같습니다.
입니다. 말하는 코코몽이에요.
1964.
이렇게 생겼죠? 아, 진짜 코코몽 같아요. 저 코코몽 옛날이래.
Right now.
코코몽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까먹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Rules that say I see. So if it wasn't good with the seatbelt, you don't need the seatbelt. You just drive safe. Okay. 브룩빌의 거리는 서부 개척 시대의 풍경을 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1800년대 후반에
코코몽 원래, 여러분들 코코몽 원래 소세지죠?
오래된 건물이 많다는 게 이 도시의 자부심이라고. Why do you have a lot of old buildings in this town?
It's one of the oldest
Okay,
and it's the oldest.
코코몽 원래 소세지예요.
Here have some kind of proud of all these tunnels, right?
여러분들 코코몽 원래 소세지예요?
Yeah.
Canadian flag.
Yeah.
The Maple Leaf invented in Brockville.
여러분들 코코몽 원래 소세지예요?
캐나다의 역사가 시작된 건 불과 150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사람들은 낡고 오래된 것들을 지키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브룩빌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중 한 곳을 찾아갔는데요. 역사지구로 지정해놓은 터널입니다. 터널 입구엔 철길 모양이 새겨져 있는데요. 150년 캐나다에서 최초로 철도 터널이 만들어진 곳이 브룩빌입니다.
아, 우리 거기 나갈 버렸다.
Where is
안과랑 이제 검진해야 되는데.
Go across.
안과랑 검진해야 돼. 치료 내야 돼. 내야 돼.
아, 캐나다에서 제일 오래된 터널이라고 합니다.
치료 다 받아서 이제 내야 되고. 안과 너
20년이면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밖에 굉장히 더운 날인데
이게 아니 건강검진 가갖고 그 0점 그게 나온 거 대충 대충 난 거야.
인접한 도시라 오타와나 토론토 등 주요 도시로
아니,
정확하게 검사
문자를
대충대충이 아니라, 아, 그래서 어느 정도 나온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날아왔어. 그래서 이걸 내가 다시 검진해서 이제 내야 돼. 내야 되고, 치료도 싹 다 받고 이제 내야 되고.
그래.
그게 만약에 대충 본 거면 그냥 다시 제대로 돼서 나오겠지. 아니, 맞아. 내가 보기에는. 본 건도 그렇고 다 많이 보니까 다 나빠. 얘 좀 심각. 그래서 안경 껴야 된다, 뭐 시력 교정해야 된다, 그게 이제 나오지.
인근의 또 다른 고아가정집. 이곳엔 어머니와 함께 14살, 13살, 5살, 10살 등 사형제까지 5가족이 삽니다.
대충 하는 것처럼 나오던데, 나도 그러던데.
막내는 장애가 있어 어머니가 평일에는 직장에 다니지 못합니다. 집 외부 조립식 판넬은 단열 기능이 거의 없습니다. 이 때문에 겨울과 여름을 반복하며 곳곳이 지팡이입니다.
오늘로치 문제야. 지금 빨리 안 하면 연구소 4개 다 빼야 될 상황이야, 지금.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쪽에 작은 선풍기와 상남자라는 작은 에어컨에 의지하고 있는데요.
연구비 없이 살아야 돼. 다 무너져, 그럼.
올여름엔 냉방비가 걱정이라 제대로 틀지도 못합니다.
말하는 코코. 야.
한 시민단체 조사에 따르면 주거
응.
일단 치과부터 예약을 해야 돼.
자.
얘 지금 재워서 하지 않으면 걔는
말하는 코코몽.
지원을 받지 못합니다.
불감불안해.
아, 진짜.
불가능.
정부 지원 기준이 방 개수나 면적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 냉방과 같은 실질적 삶의 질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걔 달래도 안 되더라, 이제. 자기 다,
블루베리와 함께 섭취.
아,
축제장 지척에 마련된 시민들 전용 텃밭. 규모도 제법 되는 이곳이 축제장 밥상을 챙기는
아, 어디로 가야 되냐. 거기 또 못 가잖아. 내가 금호동 그때 환불해가지고, 그지?
싱그러운 때깔이 모든 색깔인 바로
다시 아까 또 안 가고, 그지?
키움 정성 어머니는 먼저
할머니 아니면 그 밀라 밀라.
그리고
폭염의 기세가 얼마나 대단했던지 고라니가 저절로 부화하고
봐봐, 봐봐.
아, 지금 문제가 아니야, 지금.
라텍스 베개에 저절로 불이 붙었다는 보도는 며칠 전에도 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축사에서 가로등 더미 그리고 석탄 야적장에서 저절로 불이 났습니다.
아, 나 지금 눈꺼풀에 모기 물렸어.
전남 여수시의 한 폐축사입니다. 연기가 피어오르고 축사 천장과 바닥이 시커멓게 타버렸습니다.
저기서 불이 붙으면 저쪽 불이 그냥 걸치세요, 양쪽으로. 두 개 다 불이 붙으면서 저기 모래도 치고 작집에도 걸치고.
자.
어젯밤 10시 반쯤 전남 여수 한 폐축사에서 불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